짠. 책. 상어. 예.
어, 이거는 일단 입문자용으로 <laughs> 괜찮고요.
네.
이거는 지금 약간 인삼향 같은 것이 느껴질 수도 있다고 earthy한, earthy한 느낌이잖아.
어, 오케이. Korean ginseng. 오케이. Earthy한 느낌.
<laughs>
<laughs> 아, K 와인인가요?
아시겠죠? 근데 맛있는 것 같아. 그냥 진짜 톡 쏘는 맛이 나.
음.
난다.
엄청 안 달아서 좋다.
근데 그, 응.
이러고 우리 또 다음에 오면 이름 기억 못하는 거 알지?
어. 하나 더 먹어. 어, 먹었지?
인사? 막 이러고.
그 인삼
여기 본집이 독서 모임인데 이렇게 와인도
독, 독서 일도 안 찍고. 아니, 독서는 이제 시작되는 거니까, 오면은 이제 막.
일단 자랑할 수 있다. 제목이 안
뭐야? 보인다.
하고
응. 뭐 얘기하러 만나는 건데 뭐.
해보고 할 수 있겠지.
그리고 진 어떻게 해야 돼?
장소는 그럼
어떻게 해야 돼?
근데 이런 데에서 얘기하는 건 없잖아.
아, 그래?
음.
근데 그냥
수업만 안 가면 되지.
소리만 말할 수 있으면 되는 거잖아.
아, 안 들리면 카톡으로 해. 이러면 안
어.
근데 뭐 자기소개 이런 거 안 하겠어?
자기소개요?
어.
제 자기소개요?
네.
여기다 대고?
네.
그래?
첫, 첫 출연자이신데.
아무도 해야 돼?
저도 첫 출연자이긴 해요, 지금.
아, 나는 자기소개 민망해서 못하겠어.
가명을 쓰실래요?
그냥 박이라고, 박이라고 불러주세요.
박씨. <laughs> 미스 파크.
박, 양도 아니고 그냥 박이로 불러주세요.
박이. 박이랑. 내가 듣기로는 내추럴 와인이 아까 여기 맨 옆에 있었던 건 양 이렇게 그려져 있었잖아.
응, 응.
원래 라벨이 되게 귀여워가지고 그런 거를 재미를 느껴가지고 보는 사람도 많다고 들었어.
아, 어, 어. 음.
클로징 <laughs> 브이로그.
아니, 지금 아무것도 안 찍고 클로징을 찍으신다고요?
오프닝도 안 한 건데 클로징을.
독서 모임을 위해서.
우리 오늘 뭔 얘기했죠?
우리 오늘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. 엠비티아이 얘기도 하고.
맞아. 거의 뭐 준 독서 모임.
그치, 지금 독서 모임은 인생에 대한 얘기를 했.
오늘 오프닝 느낌으로 한 걸로?
어, 그쵸, 그쵸. 오늘 오프닝.
응.
거의, 어, 이거 뭐 시작인 거니까.
<laughs>
오늘은 독서를 위한 전야제였다구. 여기 어디냐구.
전년제 되게 열심히 한다. 하나, 둘, 셋. 비와이.
나 에세이 약갱가 봐.
논문 쓸 때도 느끼지만 약간 키워드 크게 큼지막큼지막하게 잡는 게 되게 어렵잖아. 음. 근데 이렇게 딱 다섯 가지 키워드로 태도를 정의하는 이게 내가 성실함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, 반대로 하나도 안 나온 게 있는데 정직함?
정직함이 정직.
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건 일의 기술적인 면을 오.
어, 나 이거 해놨어. 우리에게, 지금 우리에게 그리고 필요, 필요한 말이지 않을까?
어, 그리고 약간 되게 고민이 많잖아. 뭐 정비도 끊어내고 있고, 이과에 대한 경험도 쓸모없는 것이 맞다.
음.
그냥 완전, 응, 응.
근데 맞긴 맞지.
완전. 나빴으면 아, 나중에 일 안 하면 되지 생각하고.
아, 뭐 그렇게 크게 뭐야.
기억이 안 나서 그죠?
기억이 나.
우리만 모르는 거지. 그리고 그때 이후로 술이 살짝 힘들더라고.
내가 술은 적당히 먹어.
대머리 왜 이래? 뭐야, 어떻게 찍어야 돼? 아, 모르겠어.
손가락이다.
음. 그렇지. 일단 좀 달려.
날씨가 진짜 좋은데? 백을 밟고자 하는 경진 씨.
드릉드릉. <laughs> 빨리 가야 됩니다, 지금.
예쁘게 나오는 듯?
아, 괜찮아?
어, 보고 같은데? 앵그리. 오, 빠릅니다.
해야죠.
오. 미쳐.
좀 통통 튀지?
어, 그러네.
느껴져? 이거 엠로그로 했어, 지금.
아.
속도를 줄여보겠습니다.
과속 주의하시기.
더 이상 티켓을 꺼낼 수 없어.
아, 개웃겨.
이제 그만.
과속딱지 멈춰. <laughs>
아니 지금 운전 한지 몇 년, 아니 얼마 되셨다고 지금.
어, 몇 년이라뇨?
야, 몇 년이 아니고 지금.
몇 개월, 몇 개월.
아, 나 어제 길가에서 아이오닉 봤는데. 성수, 어, 성수, 성수에서 있었어.
오, 진짜? 오, 어때? Do you like it?
민증 나오면 운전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닌가?
그래?
모르겠. 아, 운전 아무튼 대학교 가기 전부터 할 수 있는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.
아, 진짜?
응, 면허가 딸 수 있는 나이가.
나와?
아, 내 눈에 지금 안, 어?
아, 너도 지금.
안 보이는 것 같아.
N-mode, 노말인 거 오케이. 스포트 이 N-mode. 오, 이게 통축.
기... 어, 진짜 가을 같다.
오, 오렌지야?
격분.
배?
응?
배야, 배.
배요?
Korean pear.
과수원도 코리안 배요.
Korean
아삭하고 맛있는. 어, 여기 강아지도 있어. 개도 두 마리 있어.
땡땡이다. 이게 뭐야?
거의 갑자기 지금 농원, 농장 체험.
아, 우리 힙한 인스타 어플 가고 있는데.
어, 너무 좋다. 한번 나가볼까요? 거의 무슨 천국의 문으로 나가는 것처럼. 와, 짱 좋아. 다, 담백?
담배?
얘는, 얘도 단이라고 볼 수 있나요?
그쵸, 그쵸.
단. 그리고 얘는 짠과 맵입니다. 자신에 대해서 진짜 끈적 생각하고.
음. 그거를 하나씩 들키면 이제 존경이라는 게 없어지는 거죠. 사람들이 너무 잘 해오다가도 어, 뭔가, 아, 얘가 뭐 술, 술 먹고 이런 사고를 쳤어? 어, 이렇게 하면
강의 잘한다. 어, 오케이, 오케이. 결국은 자기의 가치를
가장 충격적인 말이 모모답다라는 말이에요.
어, 나도 그거 진짜
엄마답다. 어, 어, 여자답다, 엄마답다, 뭐 어른답다 이런 거.
나 그거 완전 공감해.
음,
그거 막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규정짓는 어, 정확하란 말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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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나도 그거 안 되네. 이거 하면 캡처되는 거 몰라?
맞아, 맞아. 코나 N, 이 색깔은 소닉 블루예요.
열어주세요.
N만 있는 그 블루 색깔이에요.
소니, 어, 달라요, 달라요.
소닉 블루. 네, 좀 다르죠. 예. 뜨겁네요. 아.
운전하는 제. 이 정도.
언젠간 또 효박스의 차를 탈 수 있도록.
제발 그런 날이 오길.
바이 고향.
굿바이 고향. 맞아. 어, 완전 여기 무슨 약간 호수 같네. <laughs> 아무거나 다 말해.